안녕하세요. 김광삼TV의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제 평생에 한 번 정도는 변호사를 선임할 일이 생깁니다. 어떤 사건이 있게 되면 사실은 누구나 당황하게 되죠. 어떤 변호사를 선임해야 할지를 몰라요. 또 지인이 추천한 변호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광고를 보고 또 변호사를 선임할 수도 있고, 어떤 형태든지 이제 자기가 변호사를 선임을 하게 되는데, 어떤 변호사를 선임하느냐에 따라서 사건의 승패가 좌우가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의 자신의 인생을 좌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와 선임은 정말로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 사건에 맞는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처음 겪어보는 일이고 변호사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변호사의 어떤 유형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이제 변호사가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실력도 없으면서 성실하지 않는 변호사. 두 번째는 성실하기는 하지만 실력이 없는 변호사. 세 번째는 실력은 있는데 성실하지 않는 변호사. 네 번째, 가장 이상적인 변호사죠. 실력도 있으면서 성실한 변호사. 그 누구나 이제 실력이 있고 성실한 변호사를 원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말한 실력도 없고 성실하지 않는 변호사, 이게 이제 최악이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한 성실한데 실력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리 본인이 노력을 하고 한다 하더라도 실력이 없기 때문에 사건의 포인트와 핵심을 정확히 집어넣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남다리를 긁는다고 하잖아요. 그 남다리만 긁다가 끝나기 때문에 사건의 결과가 좋을 수 없어요. 저희가 하는 사건의 상당수는 이제 다른 변호사님이 하다가 우리한테 오는 사건이 꽤 있는데, 그 사건 중에 일부는 간혹 보면은 무죄를 다투는 사건에서 법정에서 증인신문을 하는데 정말로 무례할 것은 물어보지 않고 정말로 필요 없는 것들만 엄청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좋은 사건의 결과가 있을 수가 없고, 그다음에 이제 민사사건도 마찬가지죠. 민사란 것은 항변이 있고 재항변이 있고 주장이 있고, 그 다음에 증거를 제출하고 법률적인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는데, 이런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장은 열심히 해요. 근데 준비 서면이랄지 답변서를 보면 이건 법률적인 서면이 아니고 일종의 수필, 에세이예요. 그러니까 쟁점이 없는 거죠. 민사가 됐건 형사가 됐건 승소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다음에 이제 실력은 있는데 성실하지 않는 변호사. 실력을 있기 때문에 포인트는 잘 잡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기록을 보고 연구를 많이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력만 믿고 연구하지 않고 제때 내야 할 준비 서면 제출하지 않고, 이런 상황이 되면 결국 결과는 성실하지만 실력이 없는 변호사나 똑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성, 성실성, 부지런함 이런 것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제가 말씀 가장 훌륭한 변호사, 실력이 있으면서도 성실한 변호사, 정말로 이런 변호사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죠. 왜냐하면 겪어보지 않았고 또 그 변호사가 정말로 성실하고 실력이 있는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실력이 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문성이죠. 성범죄면 성범죄, 형사사건이면 형사사건, 민사사건이면 민사사건에 있어서 전문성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 전문성이라는 것은 경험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얼마나 많은 사건을 다뤄봤냐도 중요하고, 또 이전에 물론 변호사로서 많은 경험이 있느냐, 아니면 현직으로서 많은 경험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좌우를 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설사 그런 경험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의뢰인 하나하나에게 정성을 가지고 신경을 쓰고 이 사건 자체를 내 사건처럼 하지 않는 변호사는 사실은 실력이 있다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가끔가다 제가 할 수 없는 사건에 대해서 변호사를 추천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많이 받아요. 근데 저도 정말로 추천하기 어려워요. 그냥 알아서 선택하세요. 왜냐하면 그 변호사 실력이 있다는 걸 알지만 성실한지는 저는 알 수 없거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나와 잘 아는데 그 변호사는 성실한데 실력이 없어요. 그럼 내가 사실은 추천을 해서 결과가 잘못 나오면 저를 원망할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를 추천해달라고 하면 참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어떻게 선임하느냐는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상담을 한 두세 곳 다녀보세요. 그러면 실력 있는 변호사는 상담할 때 그 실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변호사가 짚어주지 못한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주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성실성은 계속적으로 변호사와 소통을 하는 변호사, 그러니까 자기 휴대폰 번호도 알려주고 수시로 통화할 수 있고 수시로 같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변호사는 일단 성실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점을 참작하셔서 어려운 사건이 있을 때 훌륭한 변호사 선임해서 꼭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랍니다.